입니다. 이번엔 제가 무서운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번 얘기는 은색 마차라는 얘기인데요. 이건 뽀로로의 무서운 얘기인데 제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 뽀로로의 무서운 얘기는 말이죠. 지금부터 해줄게요. 일단 그건 루루의 장난감 나라라는 사람이 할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무섭게 갈게요. 루루의 장난감 나라, 뽀로로의 무서운 이야기. 이 영상은 어린이 혼자 보기에 심하게 무서울 수 있으니 부모님과 손을 잡고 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눈알 파먹는 귀신. 일단 그 눈알 파먹는 귀신, 눈알이 없습니다. 일단 죽은 명은요, 왜 죽었냐면 어떤 사람이 눈알을 총으로 쐈습니다. 근데 너무 불쌍해서 귀신들이 살려줬어요. 그래서 귀신채로 인간 나라에 갔어요. 바로 우리가 산대요. 근데 거기에서 나머지 일단 고등학생이 나머지를 만나였어요. 근데 그때 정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근데 그게 계속 깜빡깜빡 계속 켜졌다 안 꺼졌다 켜졌다 안 꺼졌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누가 나타나서 눈알 점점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눈알을 파먹었어요. 이제 한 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 사람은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고 누웠어요. 근데 눈알을 세 번 거예요. 눈알 귀신. 근데 두 알이 부족하네 했는데 너무 궁금해서 봤더니 찾았다. 나의 먹잇감. 무서워.